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버려진 영웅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또 준비를 해봤어요. 최근에 좀 리메이크가 되면서 안 쓰이던 영웅들이 좀 사용이 되기도 하고 또 좀 여러가지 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이런 변화를 조금은 더 빨리 당겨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버려진 영웅 관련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영웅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영웅은 바로 점플 셰인입니다. 지금은 완전히 버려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점플 에반이 오히려 이제 딜이 더 잘 나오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점플 코제트라든지, 그리고 이제 딜러들이 조금 더 생겼잖아요. 아델이라든지. 그러면서 점플 셰인의 일자리 자체가 거의 사라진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이번에 나온 또 신규 점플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장미한테 또 버프를 주는 그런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점플 셰인 같은 경우에 가면 갈수록 지금 효율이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딜미터기를 보더라도 잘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점이 얘는 이제 근접이라서 확실히 어떻게 보면 중거리나 원거리에 비해서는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너무 이제 요즘에 보스들 보면 장판 스킬들을 원형으로 되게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누적으로 계속 딜을 넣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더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PV 영웅들이 많아지는 시점이라면 PVP 쪽으로 좀 변화를 줘서 PVP에서 조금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변화를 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간에 현재로서는 이제 점플 중에서는 유일하게, 진짜 유일하거든요. 점플 영웅도 다 잘 사용되는데 유일하게 혼자만 버려진 그런 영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플 영웅에서는 이 영웅이 이제 버려진 영웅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좀 전설 영웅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전설 영웅의 첫 번째는 나오자마자 버려진 영웅 샤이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사용처가 전혀 없는 상태예요. 물론 신규 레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샤이가 없다고 해서 그 신규 레이드를 클리어 못하냐, 사실 그거는 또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샤이가 없더라도 진행 자체가 문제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는 어떻게 보면 존재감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방덱에서 사용되냐? 방덱에서도 되게 애매하거든요. 방어력적인 측면에서도 좀 낮고, 왜냐면 얘가 기본적으로 지원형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낮고, 그리고 이제 카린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이게 최근에 나온 영웅이다 보니까 활약하기에도 되게 좀 힘든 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정 콘텐츠, 그러니까 신규 8인 레이드 외에도 조금 사용할 수 있는 처를 다시 한번 이제 좀 리메이크를 통해서, 그러니까 상향을 통해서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나오자마자 어떻게 보면 좀 버림받은 그런 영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영웅은 바로 스파이크입니다. 물론 아직도 결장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장 영웅들이 너무 많아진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이펍 제거 영웅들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서 실제로 스파이크의 활용도 자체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점풀 영웅들도 이제 풀리면서 점풀 영웅 선택을 되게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밍을 되게 많이 선택을 하셨거든요. 그만큼 이제 밍하고 스파이크 비교하면 당연히 밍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이제 스파이크는 이제 거의 안 사용하고 있는 상황으로 점점점 치닫고 있어서 이 스파이크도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 좀 리메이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어떻게 보면은 상향을 받은 아일린 아무도 안 씁니다. 저 결장 돌면서 아일린 쓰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한 명도. <laughs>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한 명도 못 봤습니다. 그만큼 진짜 아일린은 왜 이렇게 상향을 했는지 약간 물음표가 들 정도로 사용처가 되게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용처가 애매하면 차라리 PV 특정 컨텐츠에서 좀 활용할 수 있는 걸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제 세븐나이츠도 2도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곳에서 조금 활용할 수도 있도록 만들어준 게 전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궁에서 조금 버프를 받을 수 있다든지, 아니면 무탑에서 좀 버프를 받을 수 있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변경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아일린은 아무튼 이제 결장에서 조금 사용해보세요 라고 나왔는데, 결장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또 버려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포디나입니다. 물론 포디나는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죽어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결장형들이 좀 많아지기도 했고, 특히나 같이 사용되는 거는 아니지만 그 아일린의 위치에 이제 전설 셰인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포디나의 입지 자체가 되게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물론 아직도 잘 사용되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포디나가 거의 안 보여요. 예전에는 진짜 많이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포디나가 정말로 안 보일 정도로 많이 그 위세가 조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분명히 좀 상향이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버려지고 있는 영웅 중에 한 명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보게 되었습니다. 희귀 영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해도 큰 의미는 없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이런 영웅들 과연 상향을 받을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세븐나이츠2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